이건 미쳤습니다, 여러분. 이 드라마 끝까지 보신 분들 충격 받으셨죠? 왕세자랑 평범한 등짐장수가 갑자기 몸이 뒤바뀌는 일이 벌어진다면, 그것도 딱 그 순간 두 사람의 몸에 새겨진 운명의 흉터가 빛을 내면서, 이거 솔직히 반칙 아닌가요? 이 파격적인 전개에 제가 입을 다물 수가 없었습니다. 자, 일단 상황부터 정리해봅시다. 지금 왕세자 이강은 총상을 입고 절벽 아래로 추락한 최악의 위기에 빠졌습니다. 이 모든 비극을 계획한 사람은 다름 아닌 좌의정의 딸 김우희였죠. 그녀는 자신이 사랑하는 이윤을 다음 왕위에 올리기 위해 이강을 제거하겠다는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겁니다. 총을 쏜 후 그녀의 입가에 떠올랐던 서늘한 미소는 정말이지 소름이 돋을 지경이었어요. 하지만 운명은 이강의 편이었습니다. 계곡물에 떠내려가던 그를 발견한 건 다름 아닌 그가 한양에서 떠나보내려 했던 등짐장수 박다리였죠. 이강은 과거 연료 조작 사건에서 억울한 누명을 썼던 박다리를 구해주며 정의를 실현했고 그 은혜를 박다리가 갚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보름 동안의 지극정성 반호 끝에 겨우 정신을 차린 이강. 그는 박다리의 도움을 받아 자신의 생존을 궁궐에 알리고 한양으로 돌아가기 위해 서둘러 채비를 합니다. 하지만 아직 몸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상태. 이틀 밤낮으로 말을 달린 이강은 완전히 지쳐 쓰러지기 직전이었어요. 이 모습을 본 박다리는 제가 구한 목숨이니 나리 목숨은 제 소관입니다 라고 선언하며 이강을 살리겠다는 강한 의지를 드러냅니다. 박다리의 이 진심 어린 행동이 이강의 마음을 움직였고 결국 이강은 박다리에게 최선을 다해서 날 지켜라 는 말을 남긴 채 그녀의 품에 쓰러져 버립니다. 이 장면이 시청자들에게 엄청난 충격을 선사했죠. 과연 이강은 이대로 무사히 한양에 도착할 수 있을까요? 다행히도 이강은 박다리의 헌신적인 보호와 그를 지키러 돌아온 충직한 좌위위의 도움을 받아 마침내 한양에 당도합니다. 궐에 도착하자마자 혼란을 수습한 이강은 자신을 구해준 박다리에게 막대한 보상을 내리며 은혜를 갚죠. 박다리는 비단옷에 폐물까지 생전 처음 누려보는 호강에 행복한 미소를 감추지 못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시청자들이 손꼽아 기다리던 이강과 박다리의 국밥 데이트가 성사됩니다. 이강이 국밥을 다 먹고 떠나려는 박다리를 붙잡아 낙화놀이까지 보고 가라고 권유하는 모습에서 그가 박다리와 함께하는 이 시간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 알 수 있었죠. 하지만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박다리가 괜한 소란에 엮여 죽은 세자빈과 닮았다는 이유로 모욕을 당하는 상황이 발생한 겁니다. 이강은 아프게 내뱉은 한마디로 박다리에게 깊은 상처를 주고 맙니다. 이들의 갈등이 최고조로 치닫는 순간 앞서 이강을 제거하려 했던 김우희가 끼어들어 박다리에게 극단적인 위협을 가합니다. 여기서 김우희의 정인인 이윤이 박다리를 막았었지만 칼날은 이미 박다리의 목에 상처를 냈고 피가 흐르기 시작합니다. 이윤이 박다리를 향한 마음을 눈치챈 이강, 그는 조용히 그 칼날을 맨손으로 움켜쥐며 김우희를 향해 서늘한 시선을 던집니다.
이 묵직한 긴장감, 숨막히는 순간이었죠. 과연 이강은 이 모든 갈등을 어떻게 해결할까요? 상황이 일단락된 후 박다리는 분노에 차 자신을 찾아온 이강에게 강력한 일침을 가합니다. 그녀의 꼿꼿한 눈빛은 이강이 잊고 살았던 과거의 기억을 건드렸고 결국 이강은 그녀와 헤어지려던 결심마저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박다리의 손목에 있던 홍연의 흉터가 갑자기 통증과 함께 강렬하게 빛을 내기 시작합니다. 놀란 두 사람은 그대로 강물에 빠져들었고 두 사람의 피가 섞여들면서 끊어졌던 운명의 붉은 실이 다시 이어지기 시작한 거죠. 정신을 차린 이강과 박다리의 영혼은 서로의 몸속에서 눈을 뜹니다. 세자인 내가 천한 등짐장수가 됐다고? 정말 소름 돋는 엔딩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왕세자의 영혼은 등짐장수의 몸에, 등짐장수의 영혼은 왕세자의 몸에 들어가 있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한 겁니다. 이제부터 이들은 서로의 입장이 되어 역지사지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강은 천한 등짐장수의 몸으로 궁궐의 암토 속에서 살아남아야 하고 박다리는 세자의 몸으로 온갖 고난을 헤쳐나가야 하죠. 과연 이 두 사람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펼쳐질 이들의 파격적인 로맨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저는 다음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